장마가 다가오고 있는 지금 가장 필요한 아이템, 네, 오늘은 핫하디 핫한 LG 휘센 제습기 들고 왔습니다. 광고나 협찬 절대 아니고요. 내돈내산으로 작년 24년도 7월에 구매를 했는데 요 LG 제습기 신상 모델이 출시하자마자 따끈따끈하게 구매를 해가지고 지금 한 11개월 정도 활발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아니 근데 작년 7월 말에 구매했으면 리뷰가 너무 늦은 거 아니냐, 왜 이렇게 영상을 늦게 올리냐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솔직히 이거 왜 리뷰까지 해야 되는지 공감이 잘 안 됐어요. 솔직히 실망한 부분이 좀 있었거든요. 왜냐면 이거를 작년 7월에 샀던 이유가 여름 장마철만 되면 엄청 습하고 막 바닥 끈적끈적 눅눅해지고 그러잖아요. 그때 아주 톡톡하게 역할을 해주는 녀석이 바로 제습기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역할을 기대하고 LG 휘센 제습기를 구매를 했었습니다. 아니 근데 첫 만남에 써보니까 그 역할은 기가 막히게 잘하긴 해요. 그런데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었거든요. 뭐냐면은 이 제습기를 틀면은 뜨뜻한 바람이 나오거든요. 아니 여름에 더워 죽겠는데 제습기를 틀었더니 뜨거운 바람이 막 나와. 물론 습도는 잘 관리가 되지. 근데 공간이 막 후끈후끈해지잖아요. 그래서 더워지니까 어쩔 수 없이 또 에어컨을 틀게 되거든요. 근데 원래 생각해보면 에어컨을 켜면은 온도도 시원해지긴 하지만 어느 정도 습도도 잡히잖아요. 아니 그럴 거면 애초부터 에어컨을 쓰지 제습기를 왜 써? 그래서 이 제습기를 사고도 처음에는 어이가 없어가지고 좀 사용을 잘 안하고 창고에 박아두긴 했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. 요거를 샀는데 아깝잖아. 그래가지고 이래저래 괜시리 좀 써보다 보니까 이거 생각보다 요물이에요. 집 전체 습도를 잡아주는 용도로 쓰기에도 물론 좋기는 한데, 예를 들어서 뭐 화장실 청소를 했다? 뭐 샤워를 했다? 그러면은 바닥에 물이 엄청 흥건하고 축축하잖아요. 그런데 거기에 잠깐 요 녀석을 틀어놓으면은 진짜 이게 뽀송하게 말라요. 그게 그냥 마르는 게 아니야. 그 상쾌함이 어느 정도냐면, 여러분들 건조기 한번 처음 써보면은 그 빨래가 그냥 바싹 마르는 게 아니라 뽀송뽀송하게 상쾌하게 마르잖아요. 내 집에 그 공간이 기분 좋은 뽀송한 상태가 된다 라는 거예요. 화장실뿐만 아니라 빨래를 널어 놓으면 그 방 자체가 엄청 막 습도가 올라가고 축축해지잖아요. 그런데 이 녀석 하나 틀어놓으면은 빨래도 금방 마르는 효과가 있지만 그 방 자체가 이렇게 축축 눅눅해지지가 않고 엄청 뽀송뽀송해진다는 거죠. 그냥 얘 집에 딱 들이는 순간부터 눅눅함은 그냥 사라지는 거예요. 물론 이불장이나 뭐 신발장 이런 데도 가끔씩 한번 틀어주면 습도 관리하는데 굉장히 좋고요. 조금 더 다용도로 쓰고 싶으신 분들은 그 건조 키트 같은 것들도 있어요. 그래서 특정 공간에 집중 건조시키는 키트라든가 신발 전용 키트라든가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LG 모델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무튼 첫인상과는 다르게 이 녀석 좀 볼수록 매력있네 라고 느꼈었습니다.
자, 그 다음으로 이 모델의 장점, 디자인도 한번 살펴봐야겠는데요. 지금 보시는 이 모델이 LG 휘센 제습기의 가장 최신형 디자인 모델이고요. 이 신형 디자인이 이렇게 손잡이 부분이 원래는 이렇게 숨겨져 있고 딱 누르면 나오는 스타일이에요. 요거보다 2월 모델이죠. 이전 버전 모델은 손잡이가 뭐 눌렀다가 넣었다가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애초에 딸려있는 그런 모델이에요. 그래서 확실히 이번에 나온 요 신형 디자인이 디자인적으로는 아주 감각적으로 잘 빠졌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색깔도 화이트이기는 한데 막 촌스러운 유광 막 이런 디자인이 아니라 매트한 컬러로 나와가지고 인테리어에 녹이기도 참 좋게 고급지게 나왔고요. 전체적인 디자인들도 아주 심플하고 군더더기가 없어요. 막 숨겨놓을 것들은 아주 컴팩트하게 잘 숨겨놓아가지고 그냥 깔끔 그 자체인 디자인을 뽑아 놓았습니다. 디스플레이 부분도 딱 보면은 직관적이면서도 굉장히 심플하죠. 이 정도 디자인 뽑았으면 뭐 제습기 치고 흠 잡을 데가 없죠. 그리고 제습기라는 게 디자인도 중요하겠지만 결국은 성능이잖아요. 얼마나 제습 효과를 파워풀하게 이렇게 내줄 수 있는가. 그런데 다른 것도 아니고 이 모델 같은 경우에 LG전자에서 나왔어요. 뭐 성능은 구릴 수가 없겠죠. 그래서 우리가 브랜드 보고 사는 거잖아요. 가전은 역시 LG, 광고 아닙니다. 참고로 구매하실 때 몇 리터짜리를 살 거냐가 그래서 꽤 중요해요. 보시면은 여기 제습량이라는 게 있는데 제일 큰 거는 뭐 23리터짜리도 있고 제 거는 21리터짜리예요. 그리고 좀 낮으면은 뭐 18리터, 13리터 이런 것들도 있죠. 여기 보시는 1일 제습량이 높을수록 제습 성능이 강력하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왕 살 거면 가격 차이가 너무 크지 않고서야 최대한 좋은 걸로 사놓는 게 좋지 않겠냐 라는 생각으로 저희는 좀 큰 모델로 구매하게 되었고요. 평소 대비 몇 리터짜리가 적절한지 그 가이드 자료들은 온라인에 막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니까 참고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참고로 지금까지 이야기하고 있는 요 리터 표시는 물통에 있는 요 용량이 아닙니다. 제습을 얼마나 많이 해줄 수 있는가를 표시하는 리터 표시예요. 요 물통은 LG 휘센 제습기 같은 경우는 5리터로 고정이에요. 그리고 이게 이 5리터라고 한다고 해서 또 이렇게 자주 비워줘야 된다 라는 느낌은 또 아니더라고요. 요게 틀어놓으면은 물이 꽤 생기긴 해가지고 이렇게 물멍하고 있으면 꽤 재밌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그렇기는 한데, 또 요 물통이 생각보다 큰 수준이긴 하거든요. 그래서 요게 꽉 차려면은 생각보다 한참 걸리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물통 용량이 너무 작은 거 아닌가라는 부분에서 또 불편함을 겪은 적은 아직까지는 없었습니다. 또 추가로 짜잘한 거 하나씩 짚어드리면은 요 에너지 효율 등급 당연하게 1등급이고요. 그리고 LG 띵큐 앱 역시 지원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LG 가전 쓰시는 분들은 요 앱에다가 가전들 싹 다 연동시켜서 쓸 수 있으니까 굉장히 편리하죠. 그리고 집에 내가 없더라도 당연히 앱으로 켜고 끄고 원격으로도 다 할 수가 있어요. 다음으로 가격대, 신형 모델 기준으로 제습량이 작은 거는 한 40만원대 정도 생각하면 되겠고요. 그리고 제습량이 큰 모델은 한 60만원대 수준으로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참고로 제습량이 좀 큰 거를 사고 싶은데 가격을 좀 낮추고 싶다라는 분들은 손잡이 달려있는 그 2월 모델, 이전 모델 있죠.
그거로 고민해 보시는 것도 아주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도 있거든요. 해서 다 같이 비교를 해보시고 가격 비교하고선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최종적으로 내가 리터별로 어떻게 돼 있는지 막 발품 팔면서 이렇게 찾아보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신형, 구형 각 리터별로 싹 모아놓은 링크 정리해 드릴 테니까 귀찮으면 그냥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필요한 거 딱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오늘은 LG 휘센 제습기 실사용 후기를 소개드려봤습니다. 첫 인상은 갑자기 여기서 뜨거운 바람이 나오길래 이게 뭐야 싶기는 했거든요. 근데 막상 써보니까 막 이래저래 굉장히 도움도 많이 되고 이거 참 요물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 녀석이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지금까지 한 11개월 써본 만족도는 아주 훌륭합니다. 이게 없으면 삶이 안 돌아갈 수준으로 필수제냐 하면 그건 아니거든요, 솔직히. 근데 여유가 있다면 한 대쯤 갖고 있으면 솔래솔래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녀석이면 분명하긴 합니다. 아무쪼록 오늘 영상 참고해서 여러분들도 합리적인 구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잊지 말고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홈빠!